2008년 그때부터 산림청 업무가 거의 없어요. 한계를 냈어요. 이제 한계가 드러났어. 그래서 산림청을 없앤다고 나왔었어요. 없앤다고 나오니까 산림청은 그에 살기 위해서는 국립공원을 가지고 가야 된다. 국립공원을 통합을 해야 된다. 저쪽은 공무원이신 분이에요. 저희는 공단에 계신 분이에요. 그동안 누가 듣겠습니까?
일단은 좀 문을 닫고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야기할 것인지 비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하는지 우리 내부적으로는 좀 비공개 회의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뭐 공개하시죠.
그래야 또 속 이야기나 다양한 의견 나눌 수가 있고.
어때요? 비공개로 하는 게 낫겠습니까?
아니, 비공개로 해야 될 만큼 그런 사항이 있으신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이제 부담,
아니, 그런 건 없고.
그런 건 없고요.
예.
그럼 여러분들은 내가 지금 온다고 이렇게 소문을 내는데 저는 어디서부터든지 그런 약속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전 조직원들의 뜻이 청장님은 아니다고 하는데 이 조직을 오신다고 해도 끌고 가지는 못합니다.
자, 있는데 바로 그런 게 이제 승인 절차는 법에서 정한 절차가 있어요. 저는 정당 절차에서 응시를 했고, 그리고서 여기서 면접을 갖다 와서 공단에서 면접을 보라고 해서 제가 저거 온 거고, 또 그 공단 심사위원 중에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사람이 반드시 들어가도록 거기에 또 명기가 돼 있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거기서 충분히 검증이 될 겁니다.
우리 편 아니니까 서류에서 됐죠. 우리 편이라고 어떻게 이렇게 제기하세요? 우리 편이 아니니까 서류에서 통과가 됐던 거 아닙니까?
다른 건 원하지 않고 오늘 면접에서 보러 와라서 왔으니까 그런 기회만 좀 달라 이러고 공단의 발전이라든가 이런 걸 좀 해서 표명을 좀 해주셨으면 좀 고맙겠습니다. 여건이 괜찮다면 제가 오늘 점심날 사실 점심때를 좀 모시고 싶은데 지금 이렇게
아,
글쎄요.
영원히 너의 아래 있을게. 함께하는 세상 HankyorehTV.